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21번 다음 사건이 일어났던 시대의 상황을 옳지 않은 것 돼 있죠. 시대 상황이니까 그 시대를 물어보니까 어느 시대인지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안 가르쳐줬어요. 꽁빵빵 실록. 그래서 아까는 무슨 누구 태조실록이니 뭐 성종실록이니 가르쳐주더니 안 가르쳐줬어. 왜? 아, 시대를 알아라 이거죠. 열녀시기술은 후대에 지은 거라 요 시대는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황해도 도적이고 임꺽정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임꺽정이 시대는 대개 한 명종대 생각하면 돼요. 정확하게는 1562년인데 명종대, 그죠? 그래서 조선 후기, 조선 전기로 봐야겠죠. 16세기 한 중후반 생각해 보면 되고, 당시 조선의 기본적인 문제들 때문에 그래서 조선시대의 이러한 도적으로는 이거 조선 전기의 임꺽정, 조선 후기에 17세기에 이제 장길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명종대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 되니까 16세기 보면 백운동서원이 소수서원으로, 그러니까 그 시대니까요. 그냥 16세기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이거는 맞죠. 다음에 방납회단, 이것도 16세기 맞고, 예송, 이거는 17세기죠. 그죠? 예송해서 효종, 현종 뭐 이렇게 넘어가는 데니까 특히 현종대에 있었던 거니까 이건 17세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네. 이렇게 되겠고요. 4번 왕의 외척들 권력 다툼으로 사화가 일어났다. 외척들 때문에 일어난 사화가 을사사화죠. 그죠? 이게 1545년이에요. 을사사화니까. 그래서 사화가 어차피 사화라는 게 16세기 일어나는 거니까 16세기. 그리고 외척 들으면 이제 대윤 소윤 하는 거죠, 그죠? 대윤 소윤 해가지고 일어난 1545년, 1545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을묘왜변은 1555년이에요. 1555년. 그래서 얘가 을사이고 얘가 을묘인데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여기 을자 들어가면 뒤에다 5년이에요. 5년. 갑자 들어가면 뒤에다 4년이에요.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 병신임계 이렇게 하면은 그게 10년씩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을 5요, 을 5 돼 있고 갑 4 이렇게 되겠지. 갑을 병, 병은 그러면 6년이죠, 그죠? 갑을 병정.
그래서 을묘 그러면 아, 을이니까 대충 5년인가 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을묘왜변도 1555년인데 이때 비변사가 이렇게 야 우리 너무 외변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 비변사 그냥 계속 그냥 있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원래 임시기구였는데 저러다 보니까 상설기구가 되고 조선시대 끝까지 가버렸죠. 그죠? 한번 모여가지고 하다 보니까 편한 거야. 그래서 다 모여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건 예송이니까 이건 17세기니까 틀렸다. 100년밖에 차이 안 나죠. 그죠? 그 다음에 다음 저를 밑줄 그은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골라라. 그래서 그가 누구냐 돼 있는데 이것도 제가 뭐 사료 특강이니 뭐 이거니 저거니 해서 자료를 많이 올려드렸던 그분입니다. 누구죠? 조식, 남명 조식인데 조식 선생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사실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조식 제자가 이제 북인들인데 북인들이 광해군 때 한번 정권 잡고 나서는 다 이제 막 폐문이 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 제자들이 많이 못 떴어요. 그래서 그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는 많이 좀 다뤄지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조식이 있을 때만 해도 퇴계 이황과 쌍벽이었어요. 이황 선생하고 이제 같이 맘먹었거든요. 뒤에 한 번 더 나와요. 나오는데 다른 걸로 해가지고도 여러 번 나오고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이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명종 때죠. 또 그가 올린 을묘사직소, 이것도 제가 <coughs> 사료 특강이나 뭐 한국사 역사 스페셜이나 이제 이응 역사 스페셜 그런 거 있어요. 거기 보면 이것저것 많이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그래서 전하의 일이 이미 잘못되어 근본이 망하였고 하늘의 뜻이 가버렸으며 인심도 떠났습니다. 뭐 벌레가 속을 먹어서 그럴 때 있고, 그 다음에 뭐 성성자고 칼에다 돼 있어요. 그래서 칼 차고 돌아다닌 성리학자는 거의 조식이 거의 유일무이합니다. 물론 제자들은 그렇게 하긴 했지만, 그래서 조식이 북인으로 이어지고 퇴계가 남인으로 이어지는데 둘이 합쳐가지고 경상도에서 왼쪽 오른쪽 경상좌도 경상우도. 그래서 경상좌도가 이제 퇴계 쪽이고요. 경상우도가 남명 쪽이에요. 지리산 그쪽이에요. 그래서 이후로 요 조식의 제자들이 여기 나와 있죠. 의병장으로 많이 활동을 했어요. 그죠? 경상도 그 지리산 안쪽에서 해가지고 진주성 싸움할 때도 진주성 싸움을 둘러싸고 있는 왜군들 뒤에서 이렇게 게릴라전 했던 분들이 이런 의병장들입니다. 조식의 제자들이에요. 왜? 조식 선생이 공부만 하지 말고 앉아서 공부만 하지 말고 글 공부만 하지 말고 칼 공부도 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벼슬하지 않고 제야로 처사로 일생을 마치고 양대 산맥이고 광해군 때 동방오현으로 꼽혀 문묘에 배양되었다. 인데 얘가 틀렸죠. 근데 다만 요 동방오현으로 꼽혀 문묘에 배양될 때 조식과 연관이 돼요. 누구냐면 조식의 제자 중에 정인홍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정인홍이 있는데 동방오현으로 해가지고 문묘에 5명이 배양이 됐어. 그래서 그게 이제 퇴계 선생이 자기 위로 4명을 꼽았어요. 누굴까? 위로 쭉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김굉필, 조광조, 이언적, 정여창. 그래서 김굉필, 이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어드리는 거예요. 조광조, 이언적, 그 다음에 정여창. 그래서 요 4명의 선생이 훌륭한 분이다 라고 했거든요. 거기다 플러스 퇴계까지 해가지고 이제 5현이 됐어요. 이거를 광해군 때 1610년인가? 그렇네요. 1610년에 이제 문묘에 올리려고 그랬더니 요 정인홍이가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퇴계, 이언적, 이런 사람들은 문묘에 올릴 사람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해가지고 한번 이제 막 난리 부르스가 났어요. 그거를 이제 정인홍의 회태변척이라 그래요. 회태변척. <coughs> 회는 회재 이언적이고 퇴는 퇴계 이황이죠. 그죠? 그래서 변척은 잘못된 걸 잘잘못을 따져가지고 척, 배척하는 거. 그래서 요는 뭐냐면 요 대신에 이제 저기 나와 있는 조식, 남명 조식을 문묘로 올리려고 그게 이제 계산을 깔고 있었는데 방법이 잘못됐지. 하려면 그냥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동방 육현 뭐 이렇게 했으면 또 몰라. 그죠? 근데 퇴계랑 이언적을 까고 그 다음에 <coughs> 그 자리에다 조식을 넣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요 퇴계 선생 제자들이 싫어하는 거죠. 그죠? 동인들인데. 그러면서 요게 이제 결정적으로 남인과 북인이 갈리게 된 결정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정인홍이 뭐 한때 뜬다고 떴지만 결국은 인조반정으로 다 몰락하면서 남명 선생까지 그냥 막 묻어져 버렸어. 그래서 동방오현으로 꼽혀서 문묘에 배양될 때 조식도 같이 연관이 죽어서 또 제자 때문에 연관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리얼이 틀렸어요. 동방오연 문묘 배양되는 것을 보고 정인홍이 나쁜 짓 하다가 이렇게 언급이 돼서 조식 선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안타깝게 뭐 억울해하지는 않을 거예요. 조식 선생 성격상 뭐 문묘에 배양되면 시끄럽기만 하고 막 귀찮지 뭐 이랬을 것 같아. 그래도 좀 안타깝긴 하죠. 그래서 리얼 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답은 그렇죠. 1번이네. 기역, 니은, 디귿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23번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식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순조실록이니까 그죠. 정조 다음에 19세기 초 얘가 되겠죠. 그래서 외척이 있는데 얘가 자꾸 청요직만 요구합니까? 그리고는 자기의 물건을 간주 사방에 뿌리를 받고 있으면서 자신이 모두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외척이니까 세도정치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죠? 순조니까 그 정도 보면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2점짜리로는 좀 약한데, 그죠? 다만 요 서원 정리하는 거는 출제 의도가 약간 이해가 되긴 돼요. 왜냐하면 요 1, 2, 3, 4 요거는 세도정치기의 특징이긴 하죠. 매관 매직하고 삼정문란하고 비변사가 아까 그죠? 상설기구가 되면서 집중이 되고, 그다음에 특정 유력 가문, 네, 그러니까 김씨, 나중에 조씨, 다시 김씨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독점하게 됐는데 <clears throat> 서원은 요거 이전에 영조 때 한번 정리가 되고, 그리고는 요거 세도정치 끝나고 대원군 때 정리가 되죠. 근데 대원군 때 정리는 좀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서원 대폭 정리는 영조 때 한 번 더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정리하면 뭐예요? 다시 만들어버리니까. 그래서 설명을 옳지 않은 것도 있는데 어쨌거나 요 서원 정리는 요 세도정치 전 그리고 세도정치 후 이렇게 일어나는 거니까 5번이 틀린 거죠. 그래서 이 영조 관련해서는 탕평책 하면서도 한번 또 나와요. <coughs> 자, 그 다음에 24번 그림 있네요. 먼저 지문으로 보면은 되는데 화면으로 잘 보게 하려고. 원래 그림은 그렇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원래 그림은 이렇게 돼 있는데 유명한 그림들이죠. 요거 가하고 다하고 라는 굉장히 유명하고, 라는 뭐 이런 류의 그림도 있는데 뭐 이거 신사임당 그림이라서 신사임당 그림을 다 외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조선시대 유명한 이런 초충, 그죠? 벌레나 과일이나 이런 거 그린 분으로는 되게 여성분들이 이런 거 그렸고, 남아있는 거랑 신사임당께 거의 유일무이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는 고사관수도 이고요. 나가 초충도 신사임당이고, 다가 김홍도이고, 라가 김정희입니다. 그래서 그냥 순서대로 나왔어요. 가나 다라. 나 신사임당이니까 율곡의 어머니니까 율곡 시대죠. 16세기고 고사관수다는 조금 앞이고 그렇습니다. 김홍도는 좀 뒤고 라 김정희는 19세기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 그러니까 강희안 작품이고 선비 내면세계 맞아요. 그 다음에 신사임당 작품으로 더 여성의 섬세한 필치, 섬세한가요? 뭐 저 정도면 섬세하다고 해야지. 저는 잘 못 그리니까. 그 다음에 김홍도 작품으로 생활모습, 그렇죠. 그 다음에 김정희 작품으로 진경산수화 됐는데, 진경산수화가 뭐 조선 후기의 기본적인 화풍이긴 하지만 김정희 저 세한도거든요. 세한도하고는 진경산수하고는 그렇게 관련은 없어요. 진경산수화는 뒤에 보면 31번인가 보면 문제 나와요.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진경산수화는 그게 진경산수화죠. 그죠? 그래서 라, 그래서 4번이 틀렸고 가나다라 순서대로 그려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사적인 것, 그림, 뭐 건축, 뭐 이런 것들을 문제가 많이 나와요. 문제 나왔는데 정확하게 다 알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달달달달 다 외우기는 힘들잖아요. 그죠? 조금은 좋아요. 근데